아리미 놀이터. 오? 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고스트워를 해볼 건데요. 새로운 소울패스 뚠비가 업데이트가 됐죠. 그리고 고스트워에서만 볼 수 있는 새로운 합체귀신 구미살이! 구미살이! 여기에 행운의 뽑기 가보면은 구미살이 프리미엄 뽑기가 있거든요. 구미살이! 진짜 구미호랑 불가사리랑 합체귀신 맞네요. 대박! 불가살이 몸통에 코끼리 코에 구미호 귀에 구미호 꼬리. 진짜 신기하네. 얘네 둘이 합체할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laughs> 근데 귀엽다 계속 보니까. 얘가 좀 갖고 싶은데요. 얘를 한번 뽑기를 한번 해봅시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해보자. 자, 타이밍을 잘 보고 뽑기를 해야 돼요. 지금 해봐. 확인! 어! 이거 아닌가? 오! 나왔어요, 나왔어요. 구미살이, 구미살이. 대박! 나왔어! 호피오드로 이동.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퀴. 헉! 구미살이를 획득을 했습니다. 아싸! 구미살이. 여기서 합체 고스트 이거를 누르고 구미살이를 누르면 오! 변신했어! 등치가 비슷하네요. 옆에 불가사리랑 조금 작나? 불가사리가 코가 더 크네. 귀엽다. 자, 그러면 배틀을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가보자! 나는 그럼 일단 헤론 합체를 시키고, 오케이. 자, 좀 기다렸다가 구미살이를 소환을 시켜봅시다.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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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잡았고. 자. 아, 라바라브 센데. 가라! 내 구미살이! 한 방에 죽은 거 아니야? 와, 라바라브 두 방에 그냥 안 되겠는디? 아, 피 채웠네. 아, 내 구미살이 두 방에 죽었어요. Oh my god. 라바나브 무섭다, 진짜. 쟤를 어떻게 잡냐? 오케이, 얼린 다음에 두드려 잡아. 오케이. 헤론을 또 소환할까? 합체를 하고. 아, 불가사리 하고. 다 소환해, 그냥. 마구마구. 그렇지, 가라!
자, 그러면 또 구미살이를, 와, 무서워, 라바라브. 잡아라! 잡으라고! 구미살이 소환할 때까지 버텨, 얘들아! 그렇지! 잘한다! 아, 피쳤네요. 안 되겠는디? 안쓰럽게 버티고 있네. 할 수 있을까? 가라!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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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리고, 하고, 또 합체하고, 그리고, 아, 구미살이 너무 금방 죽는 거 아니야? 나 소환해. 아, 저 라바나가 불렀네. 그렇다면, 하고, 기다려봐. 얘로 잡자. 제 당목기는 어쩌죠? 제가 잡을 수 있을까? 안 되겠는데? 오케이. 아, 여기 불가살이 불렀네. 나 소환해. 아, 이거 못 잡았네. 그렇다면, 얼린 다음에, 하고, 구미살이! 핫! 아, 연장전, 연장전. 얘를 잡자. 다 죽었네? 다 소환해, 나도. 아, 객기 덩치 진짜. 합체한 다음에, 다 소환해. 떼거지로 덤비면 못 이기겠지? 핫! 가라! 내 고스트들! 아, 라바나무 진짜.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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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오기 전에 올려, 얼려, 얼려. 오케이. 파동기. 으스세. 아, 저 또 닭먹기 또 불렀네? 가라! 난 쟤는 번개로 없애버리고. 오케이. 구미살이, 고! 격수기! 파동기. 오케이. 하나라도 부셔!
여기는 헤론이 버티겠지? 오케이, 오케이. 구미살이 가라. 또 부셔. 그렇지. 겨우 이겼네요. 근데 구미살이가 왜 이렇게 금방 죽는 거야? 하! 오케이. 시작! 이번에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것도 못 견디는데 먼저 소환해? 소환해 그냥. 아, 못 기다리겠어. 다 소환해. 할 수 있는 애들은 다 소환해. 얘네 또 합체시키고 얘를 이렇게 안고 스큐트 폭발시키고 여기다가 소환하고. 하! 가라! 아, 피 없어. 피 채우는 거 스킬을 안 넣었어. Oh my god. 파랑이한테 잡혀버렸네요. 안 돼! 무승부? 무승부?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한번 이기기 진짜 어렵네요. 무승부. 제가 이 귀신이 별로 없어요. 요렇게가 있는데 어떤 어떤 귀신을 해야지 잘 이길 수 있을까요? 덱 좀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저 진짜 거의 못 이기거든요. 그래갖고 계속 져가지고 고스트워를 안 했잖아요. 계속 지니까 재미가 없는 거야. 근데 이 구미살이가 업데이트가 됐길래 구미살이가 좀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다시 또 해봤는데 이기기 진짜 어렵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고스트워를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나요? 이길 수 있는 방법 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 새로운 합체귀신 구미살이, 이 구미살이를 따라그리고 색칠놀이도 한번 해봅시다.
먼저 구미살이의 밑그림을 이제 색칠을 해봅시다. 검은색과 노란색으로 눈동자를 색칠을 해주고 귀는 분홍색, 빨간색으로 입안을 색칠을 해줍니다. 불가사리의 딱딱한 갑옷과 발톱은 진한 회색으로 색칠을 해주면 구미살이 색칠하기 끝입니다. 간단하죠? 몸통은 구미호가 흰색이라서 색칠을 안 했어요. 근데 계속 보니까 뭔가 심심해 보이니까 몸통을 불가사리처럼 갈색으로 색칠을 한번 해봅시다. 어떤 느낌일지.